Set array 파라미터의 타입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타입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렇게 alias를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막대들을 움직이는데 요 i와 j의 위치 변경도 이 밑에다가 나타내 주도록 해볼게요. 보드 밑에 이 handler라고 인덱스라고 할까요? 인덱스. 네, 현재 인덱스들의 위치를 이렇게 i와 j로 인덱스의 스타일을 음, green과 네, blue로 해볼게요. 네, 그래서 네, 지금 겹쳐 있어가지고 j밖에 안 보이는데 투명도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잘 안 보이지만 아무튼 겹쳐 있는 걸 볼 수 있고, 위치는 이제 얘네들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가 삼십 픽셀만큼 오른쪽으로 가게 되겠죠? 색깔을 다르게 해볼게요. I, J. 색깔을 하나는 파랑, 하나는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덜 투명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 위치가 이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얘도 React의 state로 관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포지션, 그리고 얘도 포지션 J 이렇게 해서 포지션 i와 j라는 state를 여기 해놓고 set position, set position j. 초기 값은 어, 어떻게 되죠? algorithm이 처음에 i가 일, j도 일부터 시작하네요. 그래서 일, 일로 초기 값을 잡아주고, 이 함수를 이제 sorting algorithm에 얘도 세팅을 좀 해주세요 하고 이 set 함수를 같이 넘겨주는 거죠. 지금 이 함수는 두 개의 인자를 받는 함수인데 네 개를 넘겨서 typescript 에러가 나고 있고 set 네, index i 너무 길어서 index i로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변경을 했고 여기서도 이 set 함수의 타입이 바로 이렇게 생긴 함수예요. 네, set array는 아까는 요거였는데 이게 아마 따라 들어가 보면은 똑같은 걸 수도 있어요. 얘는 array라서 뭐 이 부분만 다르고, 그래서 저는 밑에 게 더 보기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해도 잘 동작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i와 j의 위치가 바뀔 때 바로 이 부분 set index j를 i 값으로 바꿔줘야 되죠. 이렇게 바꿔주고 여기선 j 값이 j 마이너스 일로 여기선 i 값이 어, i 플러스 일로 바뀌는데 아, 이미 값들이 업데이트 된 거니까 그냥 업데이트 되었다 이런 식으로 챙겨주면 되죠. sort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인덱스의 위치까지 눈으로 볼 수 있어서 대충 알고리즘이 어떤 방식으로 동작하는지 눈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좀 버그가 이십이로 해야겠죠. 여백을 우리가 두 칸을 잡은 것 같아요. 네. 잘 동작하고 있고 sorting이 동작 중에 이런 버튼을 지금 막 누르면은 네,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죠. sorting이 실행 중일 때는 이 버튼을 없애버릴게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현재 sorting 중인지 아닌지를 나타내주는 요 state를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초기 값은 sorting 중이 아니다라는 값을 넣어주고 Sort 버튼을 누르면 sorting 중이라는 true를 넣어주고 이제 is running 이라는 state를 가지고 이 버튼의 표시 조건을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어요. 반대. Running이 아닐 때만 그려라 라는 거죠. 그냥 없애주는 것보다는 여기 메시지를 남겨줄게요. 네, 좀 크게 해줄까요? 음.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